이 아디다스 바지에 top 입고 자켓 하나 입고 가방 매면 끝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풀메를 한 이유는 방금 아까 촬영을 했는데 팀 연습하는 날이라서 이제 나가야 되거든요. 근데 최근에 계속 miracle morning 하고 있어서 일찍 일어난 김에 get ready 영상 하나 찍고 이제 연습실로 가야 합니다. 일단은 머리는 제대로 안 펴가지고 더울 것 같아서 싹 묶어줬어요. 아래 포니테일로 묶어줬고요. 이 아디다스 바지에 top 입고 자켓 하나 입고 가방 매면 끝! 오늘 저희 드레스 코드가 all black이라서 블랙으로 싹 입어줬어요. 음, 요즘 약간 얼굴이 동그래진 것 같아요. 살이 한 일 킬로그램 붙긴 했거든요? 일 킬로그램 쪘다고 얼굴이 이렇게 동그래진다고?
왜 지들끼리 할걸? 아 이거 진짜 아니 너, 나 너무 추워. 바람 안 차?
아, 웃겨.
네?
바람 안 차?
언니 냉방병 걸리신 거 아니에요? 지하철 너무 타서?
네, 너무 따뜻하지 않아요?
망고 스무디.
아니 나 강제로 듣게 된 거거든.
약 걸고 해요 진짜.
가자. 나온다!
어칼래? 네? 어쩔래?
찍고 있어요.
아,
Seven, eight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뼈, 뼈, 어깨, 뼈.
미안.
맞아요.
맞아요.
어디서 온 거예요? 어디 학교예요?
어.
댄스팀이에요. 여기 옆에서 연습하고 와요.
어, 그래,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.
언니 올려드릴까요, 거기? 근데 밥이 원래
너 밥이 없네? 어.
아니, 어, 없는 사람이 있군. 아, 나만 없구나.
밥이 한 명이 없어요.
<laughs> 어, 저요.
어디가? 아니.
감사합니다.
단골 예약. 단점저장해. 어! 미안, 나 접기 전에 한 번만. 나.
언니, 개 무서워요, 지금. 애기 놀래요. 어. 아, 이거, 이거 아니지 않나? 잠시만, 머리, 제 머리. 제 머리?
<laughs> 이쁜데?
제 머리 한 번만 여기 뒤에.
야, 뒤에까지 왔어. 뒤에 있는 머리가.
아, 그러니까.
나 분명히 추웠는데? 아, 목말라.
와, 근데 개 더운데?
아, 목말라. 나 마, 마셔야 돼.
맞죠? 고마워, 아이스티.
아이티.
맞아요.
아니, 나영이가 개웃겼는지. 아니, 언니, 저 채선이 저 새끼가. <laughs> 아, 귀여워, 씨.
그러니까 테토녀가 연애 못한 이유가 뭐냐면 그 본인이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자기는 계속 자기 개발을 해야 되고 계속
아,
맞아, 맞아.
자꾸 뭘 일을 만드는 사람이라서 자기 개발 안 하고 그런 남자를 보면은 되게 한심하다고 느껴.
맞아.
그리고 우리가 직업상, 특성상 우리는 우리가 꾸미는 거 너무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들이어서 그러니까 화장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야.
응, 응, 응. 눈이 어. 맞아요, 맞아요.
이거는. 어, 음, 음,
일상에서 그러니까 화장을 안 하고 그지같이 나가더라도 멋있게 그지같이 나가는 거.
맞아, 맞아, 맞아.
음. 그렇긴 하지.
근데 자기 관리는 해야지, 연애 아니더라도.
짬지랑 하긴 좀 아. 짬, 짬뽕지 좀. 여자 아이. 어, 어.
예.
어.
<laughs>
올려 맘대로 다.
뭐야 이게?
아, 어떡해.
이게 뭐야?
너도 노마 잡아먹으려고 하네. 야, 야 뭐였지?
아니, 언니가 해놓고.
이거 둥둥둥둥.
아, 야, 나 어렵다.
고!
라따따따. 아, 맛있겠다.
지금 새벽 한 시예요. 텐션 괜찮으신 거죠?
I like that. Fuck.
오케이.
마랑이랑 곽범 나오는 거 볼래?
아, 그거 다 봤긴 한데.
나도 존나 다 봤긴 했어.
그리고 뭐지? 그 영업 중?
꽃보다 남자 중간부터
그 유튜버 있어요? 그 다시 보기?
풀로 있어 십팔. 어.
이거 한번 섞어 제끼. 까르르 잘 먹겠습니다.
야, 맛있어 진짜 죽겠어?
응. 아, 이거지. 이 매운 짠맛이 나야 돼요.
와, 야, 미쳤는데?
형이 말한 이상형이랑 비슷해서.
튀김 존나 맛있다.
뭐야?
아우, 잘생겼어. 김범.
잡지에 나오니까 네가 무슨 잘 나가는 모델이라도 된 거 같아? 네가 뭘 한다고 떠들어! 내가 금잔디!
근데 좋아하는 여자 멱살 잡는 거 개해봐야.
아, 레스카드.
김잔디 레드카드?
아니, 개맛있는데 그 소시지? 근데 왜 감자 안 왔냐? 우리 감자 시켰잖아.
없어요?
아닌가? 내 눈에만 이게 감자인 거야, 설마?
시키죠. 아닌데? 동그랗게 오는데.
짠! 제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익스프레스인데 오랜만에 먹으려고 시켜봤어요. 저는 어제처럼 샹궈나 이런 야식을 새벽에 먹고 자면 아침에 속이 진짜 더부룩하거든요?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래서 다음날 첫 끼 먹을 때 무조건 샐러드 먹으려고 해요.
아, 일주일에 두세 개씩 해달라. 내 세.
지금 상대방 조커와 키즈 카페 너무 좋다고 생각해.
지금 수업 가야 돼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제 가방에 오늘 오오티디는 그냥 이렇게 박시한 슬리브에 카고 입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이거 가려야 되는데.
뭔데요?
아, 좋아요.
안녕하세요.
시간대.
안녕.
우리 아이 이제 보리 바이.
어, 걷는 것 봐. <laughs> 언니 이거 <laughs> 약간 비주얼이.
야, 근데 존나 맛있어. 비주얼 어때? 비주얼.
<laughs>
뭐라는 거야?
존나 맛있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.
어때? 조그맣긴 하다, 버거가. 롤리버거가.
아, 이게 햄버거 좀 작아졌네. 이거, 이것도.
응, 아니 더블 델인데 이래.
엥?
더블 델인데 소스가 왜 없지? 야채도 없냐?
어, 봄이랑 이거
어,
죽어도 뭐 만나는 거 아니지? 이거는 내가 볼 때
먹어도 돼요?
응.
당신은 이미
이거 맛있죠? 내가 좋아하는 거 질러.
그.
아니 여러분, 제가 마라 샹궈를 먹고 싶었는데 탕으로 눌려서 탕이 왔고요. 그리고 여기가 맨날 옵션 중에 하나를 무조건 빼먹는데 오늘 탄산음료를 빼먹으셔서 원래는 그냥 없는 대로 먹거든요. 근데 음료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보내달라고 연락드렸고요. 전공의 생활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보려고 했는데 기기가 너무 로그인된 게 많다고 튕겨가지고 비밀번호를 찾고 있고요. 진짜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.
빨리 지나가고 싶다? 아, 아 그건 아, 그거 어. 그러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애기들은 네, 힘든 구간.
힘든 구간. 힘든 건